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저는 오클라호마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상훈입니다. 같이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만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열 때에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고자 하는 귀한 기별들을 깨달아 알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죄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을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로 겸손하게 하시고 주를 의지하는 방법들 매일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인생이 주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하오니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한 사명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도록 주님 우리의 생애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활구자 승어 사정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한문의 뜻을 풀면 살아있는 개가 죽은 정승보다 낫다라는 뜻입니다. 때로 사람의 운명이 인생에서 수많은 고통을 만나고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겪지만 그래도 숨쉬고 살아있는 것이 죽음보다는 훨씬 낫다는 말입니다. 이것보다 좀 더 솔직한 표현의 한국 속담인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라는 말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아무리 천하고 고생스러운 삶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죽음보다는 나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은 그 중심에 사람이 죽게 되면은 그 모든 것들이 다 소용이 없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빼앗아가고 삶에 있어서 더 이상 어떠한 희망도 개선의 여지도 갖지 못하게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과 바꿀 수 있는 그 어떤 가치도 세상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그들이 알지 못하거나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상태, 그곳으로 들어간 사람 중 아무도 돌아오지 못한 그 세계를 생각할 때에 막연한 공포가 사람들에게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죽음과 그 너머의 세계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하여 죽음이 우리의 삶의 끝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선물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기 이전부터 그 소망이 세상에 존재했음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 가운데 믿음의 선조들은 그들의 살아가는 세상에서 경험할 죽음 너머의 세계를 바라보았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하나님을 보리라입니다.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욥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생명을 제외한 가장 극한의 고통을 맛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장 극한의 고통에 다다랐을 때에 자신의 마음에 진심을 내뱉습니다. 이것은 언뜻 보아서 정상적인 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삶의 최종적인 단계이고 죽음과 교환할 수 있는 가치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욥은 죽음 이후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은 우리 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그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이 소망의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계셨고 그리고 그분께서 십자가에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새로운 소망이 되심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은 말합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라보게 된 영원한 생명에 대하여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데, 과연 고통당하던 욥이 자신의 상황 가운데 미래의 세계를 어떻게 바라봤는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에 생명이 주어지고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의 삶은 결코 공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의인이 고통당하고 악인이 번성하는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시편 칠십삼 편에서 시인은 그것을 한탄하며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넘어질 뻔하였다고, 더 나아가서 이것을 내가 왜 그러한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죽으면 이 모든 게 다 무슨 소용이냐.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시간들, 이 생에 주어진 한 번의 운명 가운데 일어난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는 전부인데 그러한 한 번의 삶이 공평하지 않다면 도대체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물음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욥에게 일어난 일들은 잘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욥 개인의 삶에 대하여 소개하기를 그는 온전하고 정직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단이 그를 여러 가지 참혹한 고통 가운데 빠뜨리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는 삶의 모든 방면을 통하여 고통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육체는 질병에 시달렸고 그가 소유했던 수많은 재산과 가축들을 그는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의 삶에 치명적인 고통들이 더해졌으니 그것은 사람을 잃는 경험이었습니다. 종들이 죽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이 죽는 고통을 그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됩니다. 그를 찾아온 친구들은 그의 죄 때문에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게 일어난 일이니 네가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고 그를 재촉합니다. 함께했던 그의 아내마저도 당신이 그래도 자신의 온전함을 지키느냐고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로 이번 생은 틀렸다라는 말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짧은지 역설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모든 사람에게 한 장의 종이를 나눠주고 그 하얀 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그림을 잘 그려서 멋진 작품을 완성할 수도 있지만은 시작이 잘못된 사람, 중간에 틀린 사람, 원치 않게 그 일들이 잘 되어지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복구하기에는 이미 늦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모두에게 단 한 장의 종이밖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리고 싶어도 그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생은 마치 그렇게 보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채워가는 가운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참으로 불공평하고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겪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우주적인 쟁투의 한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하였습니다.
욥이 앞서 언급된 사람으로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일로 인하여 고통당하던 가운데 자신의 출생을 한탄하며 내가 오히려 세상에 태어나지 않으면 좋았을 뻔하였다라고 탄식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인간에게 있을 수 있는 당연한 반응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을 향한 그의 변함없는 충성심으로 그분께서 심지어 나의 생명을 취하실지라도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라고 성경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이 땅의 사람들과 달랐으니 그 자신의 생명이 얼마 가지 못할 것이라고 비록 그가 느꼈을지라도 그 고통 가운데 자신이 알지 못하는 이유로 자신의 생명이 빼앗긴다 할지라도 자신의 삶에 있어서 죽음이 끝이 아님을 그가 믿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자신이 비록 죽을지라도 구속주께서 이 땅 위에 서실 것이며 그가 여전히 자신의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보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욥기 십구 장에 나타내고 있는 욥의 상태는 그가 심지어 죽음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그 이후의 것을 보여주시라는 확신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입니다. 재림교회 성경주석 오 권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욥이 부활을 확실히 이해했음을 의미한다. 욥은 삶이 경험하는 가장 비참한 순간 가운데에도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하기 어려운 소망을 그는 그곳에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질병과 고통, 경제적인 몰락과 사회적인 비난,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희망이라고는 보이지 않는 깊은 절망 가운데에서도 욥은 다가오는 죽음 가운데에 공포에 압도되지 않고 사랑하는 구속주를 보게 될 날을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욥의 확신은 수세기 후 마르다가 예수님께 나사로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마지막 날 부활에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녀의 대답은 그 자리에서 예수께서 바라시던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다시 한번 죽음 가운데 그의 오라비를 불러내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그녀는 올바른 믿음을 갖고 있었으니 한 번 주어진 인생에 비록 죽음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부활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이란 사실을 그녀가 말했기 때문입니다. 마르다와 마찬가지로 구약 성경의 욥 역시 이러한 약속을 믿고 주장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욥의 경험은 세상과 정반대의 교훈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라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이상 올바른 교훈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이란 시간은 우리에게 중요하고 가치 있는 모든 것처럼 보이는 시간이지만은 이 시간에 일어난 일들이 우리의 삶의 최종적인 결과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영원을 준비하기 위하여 주어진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어떤 면에서 불공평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주관하시는, 또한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이 생에서의 일들은 하나님의 목전에서 매우 합당하고 적절한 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욥처럼 이 생 너머의 시간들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진리들을 깨닫는다면은 우리는 다른 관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가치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적 이백오십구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이제 그들은 믿음의 친구들이 무덤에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기뻐하였다. 죽은 자의 무덤을 둘러싸고 있던 흑암은 사라졌다. 한 새로운 광채가 그리스도인 신앙을 영광스럽게 하였으며 그들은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에서 새로운 영광을 보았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이 바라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하시는 다른 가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주어졌습니다. 마르다의 확신처럼, 욥의 고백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이 생을 너머에 준비하고 계시는 다른 시간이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인생은 매우 불공평한 것처럼 보입니다. 죽음이 모든 것을 앗아간다고 생각했을 때 그것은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을 향하여 준비하신 또 다른 길들이 있음을 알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이해할 수 있고 삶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한 것으로 주시리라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죽음의 두려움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막연한 공포 가운데 사람들이 여전히 눌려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에 우리의 생애에 나아갈 길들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길들 앞에서 우리의 생애의 귀한 가치들을 발견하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때로 우리의 삶이 공평하지 않다 생각하고 살기도 합니다. 죽음 저 너머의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우리도 믿음의 선조들처럼 그것들을 믿고 다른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